안녕하세요, 봄비입니다. 오늘은 자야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. Go! 시작하자마자 람머스에게 콩콩이 핑 엄청 찍혔어요. 유행에 뒤떨어지는 람머스예요. 파이크, 쓰레쉬, 리신, 아칼리, 비에고 개빡세겠네. 이렇게 QE만 써도 죽는 아이들을 볼 수 있어요. 아, 맞다. 저는 자야가 처음입니다. 그런데 이 정도면 얼마나 좋은지 말 안 해도 아실 거예요. 발로 차려는 리신. 어이없게 들어와서 궁 쓰려는 파이크. 숨어있다 나 암살하려는 아칼리. 개피 보고 들어오는 비에고까지. 나 너무 무서워. 그만해. 파이크에게 이짤 컷. 리신에게 깃털 평타 컷. 뭐냐, 타이밍 기다렸다가 이짤 컷. 쓰레쉬도 Q 날리며 컷. 아비우이 와켄 와. 아니, 비에고 겁나 잘 도망가네. 크크크크. 비에고도 QE 짤 컷. 이야, 김기사급 유턴 좋았다. 뻥! 사슬, 비에고 궁? 그만해 이색. 정말 살기 힘드네. 내가 원딜하면 꼭 저런 애들만 있더라. 목 데미지 보이시나요? 풀 돌 때마다 Q 난사. 어때요? 자야 쉽고 세죠? 야, 너도 할 수 있어. 살고 싶어서 방끝 싸웠어요. 아, 내 쉴드! 아니 진짜 나한테 몇 개가 날아오는데 크크크크. 와, 이 독한 녀석 어떻게든 발로 차네.
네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콩콩이 방관자야 한번 해봤습니다. 쉽고 세고 생존기도 좋은 챔프예요. 여러분들도 한번 꼭 해보세요. QE 짤만 맞춰도 상대방은 빡칠 거예요. 람머스야, 다시는 콩콩이를 무시하지 말거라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